늙은 어머니의 발톱을 깎아드리며 이승하, 작은 팔을 쥐고 발톱을 깎아드린다. 이5 다섯 대 전에 불었던 대인 바람은 내 어머니의 첫 우는 소리 기억하리라. 이웃집에서도 들었다는 뜨거운 오음소리이 발로 아작아작 걸음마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인가 이 발로 홀짝홀짝 고무줄놀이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인가 할병아리를 덮은 살가죽 쪼글쪼글하기가 가뭄 못살이 같다. 굳은살이 덮인 발바닥 딱딱하기가 거북이등 같다. 발톱 깎을 힘이 없는 늙은 어머니의 발톱을 깎아드린다. 많이 계세요, 어머니. 잘못하면 다쳐요. 어느 날부터 말을 잃어버린 어머니, 고개를 끄덕이다, 내 머리카락을 습니다나 역시 말을 잃고 가만히 있으니 한쪽 팔로 내 머리를 쌓는다. 마다한문이온몸 흔들며 몸부림 치는 날, 어머니에게 안겨, 일은 다섯 해 동안에 된 바람소리 듣는다.